오늘은 파이널컷 프로에서 전체 타임라인 길이의 변화를 주지 않고 특정 클립만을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너무 간단해서 이미 아시는 분도 많겠지만 기존의 편집 프로그램과 다른 파이널컷의 마그네틱 타임라인 시스템을 낯설어 하시는 분도 많기 때문입니다. 파이널컷 프로 10은 magnetic timeline이라는 매우 독특한 timeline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 개의 클립들이 스토리 라인 안에 자석처럼 붙어서 유연하게 연동하는데요. 정말 편하지만 깜빡 잘못하다 보면 싱크가 어긋나거나 위아래에 붙어있는 클립들이 함께 지워질 때가 있습니다. 원하지 않는 클립을 삭제할 때 Delete 키를 누르면 자동적으로 뒤에 클립들이 따라와서 자석처럼 붙습니다. 물론 전체 길이도 같이 줄어듭니다. 그러나 전체적인 길이에 영향을 미치지 않고 위아래 붙어있는 클립들도 지우지 않고 특정 클립만 삭제하고 싶다면 일반 키보드에서는 숫자 키패드 옆에 있는 작은 Delete를 누르면 되고 노트북 키보드로는 Shift Delete를 누르면 됩니다. 전체적인 클립 길이의 변화가 없죠? 또한 전체 길이의 변화 없이 클립을 다른 레일 위로 쌓고 싶을 때는 툴에서 선택 툴을 사용하는 대신 위치를 뜻하는 포지션으로 바꾸고 클립을 드래그하면 역시 길이의 변화 없이 클립을 이동할 수 있습니다.
저 역시 파이널컷 프로 10을 쓰던 초창기에는 magnetic timeline이 무척 낯설고 불편했습니다. 그러나 익숙해지고 나니까 가편집 속도가 월등히 향상되었습니다. Delete와 Shift Delete, 선택 tool을 뜻하는 A와 포지션 tool을 뜻하는 P를 잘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유용한 팁앤테크로 찾아뵙겠습니다.